게임에 별로 상관없고 일단은 행템 뽑기권 여기서 뽑아보고 갑시다. 선물하면 제품 한번 보고. 자, 일단은 노비 설마 조각?
21번부터 22번까지는 두 번 들려줍니다.
다시 뽑기 한번 하고요. 오케이. 그러면은 오케이.
21번과 22번.
적당히 아낄 수 있겠네요. 갑니다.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시오.
Life is full of repetition, and if you look around in nature, it's easy to see how animals are influenced by the repeated changes of day and night, and the tides as well.
여기서 좋은 자리를 뽑고 이분의 설계처럼 여기서 뽑기 하고 오겠습니다. 두 번 뽑기 갑니다. 하나, 둘, 셋. 3회 뽑히죠, 3회.
Today I'm going to talk about how animals keep pace with natural repetition by modifying their actions.
센터빛. 센터빛에서 이벤트의 템에 한 번에 조격이 될지.
For example, the impact of day and night can be found in animals' feeding behavior.
아, 에이플 닭발이. 자, 다시 뽑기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바라락.
Feeding because they wait at different times.
빛은 떠주고 있어요. 영나리 하이요.
Animals can live without eating for food.
하나, 둘. 오픈감 S.
I'm sure you've seen both butterflies and moths feed on flowers.
설마 이벤트템. 아, 편자. 자, 비우고 올게요. 아, 편자에 흥분했다. 이 젠장알. 라무네지아님 어서 오시고요. 자, 노란 빛에 살짝 낚였어. 살짝 희망 고문 당했고요. 자, 비템 강화해드릴까요? 아, 그냥 팔고 갑시다. 닭배나. 돈도 얼마 없네. 아, 안 보였어요? <laughs> 안 보였어요? 아, 진짜? 미안해요, 미안해요. 편자였어요, 편자. 아니, S를 뽑아줘도 저 새끼는 뺨따구를 때린대. 니 몇 살이야? 박배인이 몇 살이야? 어? 들어와. 현피 뜨자. 들어와. 들어와. 30살. 그래, 30살 좋다. 들어와. 한번 보자. 들어와. 야, 일로 와. 아주대로 와. 아주대로 와. 현피 뜨자. 안 되겠네. 마음에 안 드네, 저 친구. 아니, S를 뽑아줘도 지금, 에? 어? S를 뽑아줘도 지금 빰따구를 때린다고? 야, 이것 봐라. 30살 와. 30살 와. 이거, 아저씨 오세요. 들어오세요. 현피 뜨자. 아, 닭배니 안 되겠네. 일단 그래도 뽑아줄게요, 이거. <laughs> 갑시다. 자, 부금은 일단은 다시 바꾸고.
Checklist completed.
하나, 둘, 마지막 한번 갑시다.
SOB.
하나, 둘, 셋. 여기서 또 빛이 뜨게 될지. 1, 2, 3. 센터빛입니다. 센터빛이면 캠 안 치워도 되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갑시다. 아! 여기서 또 S가 떴는데 닭발이, 뼈 없는 닭발이가 나왔네. 아깝다. 야, 근데 S를 두 개나 뽑았어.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아, 질겜유전님 어서오세요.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그래도 S를 두 개나 뽑아드리고 갑니다. 아이, 개인문명님 어서오시고요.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닷컴에 오세요.
뭐 저격하는 거야? 뭐 저격은 딱히 향수, 뭐 나침, 뭐 유리구슬, 신템 저격이라고 하는데 힐링은 1% 1%가 중요하다고 예, 하는데 그래도 S 두 개나 뽑았습니다.
영어가 안 되면 시원스쿨. 스마트폰에서도 시원스쿨. Oh yeah!
아, 얼굴을 왜 여기다 두냐요? 요게 4인전 할 때 꿀 위치예요. 꿀 위치. 자, 일단은 여기서 로그아웃 해드릴게요.